예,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언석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뭐 평가는, 어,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의원님 여러분들 이미 다 내리셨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번 관세 협상 타결로 인해서 노무현 대통령 때 시작을 하고 이명박 정부와 한나라당 때 완성한 한미 에프티에이 시대가 십삼 년 만에 사실상 막을 내린 것 같습니다. 지금의 더불어민주당과 좌파 진영이 십삼 년 전 노무현, 이명박 대통령을 맹비난하면서 한미 에프티에이를 극렬 반대했던 세력입니다. 이천칠 년 이월 노무현 당시 대통령 시절에 여당이었던 열린우리당과 민주노동당 등 서른두 명의 국회의원들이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 중단을 촉구하면서 졸속 협상을 계속하면 비준 거부 투쟁에 나서겠다는 성명을 낸 바 있습니다. 이 성명서에 이름을 올린 사람이 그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지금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정성호 법무부 장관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는 을사늑약보다 나쁘다. 한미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면 우리 모두 역사의 죄인이 될 것이다. 당시 민주당 최고위원이었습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발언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지난 십삼 년간 우리나라는 자동차 등 주요 수출 품목에 대해서 미국 시장에서 제로 퍼센트의 관세 혜택을 받았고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못했던 일본과 이유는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일본, 이유 모두 십오 퍼센트의 동일한 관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우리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십삼 년간 대한민국 경제는 한미 에프티에이 덕을 톡톡히 봤습니다. 대미 무역 흑자가 이천십일 년 백십칠억 달러에서 지난해 육백육십억 달러로 대폭 늘었습니다. 지난 십삼 년간 이점을 누려온 한미 에프티에이가 무너지게 됐는데 정부 여당에서는 협상을 잘했다고 희희낙낙 자화자찬 참 볼썽사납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 우리 기업들이 처한 상황은, 상황은 그야말로 내우외환입니다. 바깥에서는 관세 협상의 후-, 후폭풍으로 한미 에프티에이 소멸이라는 악재가 쓰나미처럼 밀려오고 안에서는 이재명 정권의 반기업 악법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불법파업 조장법이라 일컬어지는 노조법, 일명 노란봉투법, 기업 경영권 해체법이라고 할 만한 일명 더 센 상법, 그리고 법인세 세율 인상. 이쯤 되면 기업들 전부 다 해외로 나가라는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과연 이것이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이 추구하는 코스피 오천 시대라는 이야기입니까? 기업의 투자도 사라지고 일자리도 사라지고 결국은 청년들의 미래도 사라질 것입니다. 한마디로 개미 투자자들을 다 죽으라는 것인데 어디서 코스피 오천을 만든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새 정부 출범 겨우 두 달 됐습니다. 경제계가 이토록 우려하는 법안들에 대해서 민노총의 압박에 떠밀려 각계 의견 수렴도 없이, 수렴도 없이 강행 추진하게 된다 하면 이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국가 부도 위기 앞에서 시작한 노사정 합의의 역사를 완전히 허물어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기업, 반시장 악법, 악법들을 기어이 강행하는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야말로 헌법 원리, 시장 경제 질서와 자유민주주의를 허무는 경제 내란이라 할 것입니다. 방송장악 삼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권을 잡자마자 민노총 언론 노조의 청구서에 쫓겨서 최소한의 사회적 공론화와 여야 협의도 없이 방송의 경영권과 인사권, 편집권을 모두 노조에게 넘겨주는 악법을 일방 처리한다면 이것이 반언론 내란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힘은 소수 야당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내란을 물리적으로 막을 힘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악법의 강행 처리 시한을 늦추고 국민들에게 이 악법들의 문제점을 소상하게 알리면서 정부 여당의 잘못된 생각을 바꾸기 위한 노력은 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아침까지도 상법, 불법파업 조장법, 방송장악 삼 법 중에 어느 법을 먼저 처리할 건지, 본회의에 어느 법을 먼저 상정할 것인지 저희들에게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입법권을 갖고 야당과 국민을 상대로 장난질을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어느 위에서 특정한 오다가 내려오기를 기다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은 방송장악 삼 법을 먼저 올리겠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일방적으로, 자의적으로, 제멋대로 하는 행태입니다. 의회 민주주의를 송두리째 파괴하고 있습니다. 어느 법이 올라오든지 우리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로 맞서 싸우겠습니다. 왜 잘못된 악법인지, 왜 이것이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과 국익에 어긋나는지 국민 앞에 낱낱이 고발하겠습니다. 사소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이 주일쯤 된 것 같은데 이재명 정부에서 주요국, 사 대 강국, 사 대 주요국을 포함한 특임 공관장들을 일괄해서 다 귀임하라고 소환 명령을 내렸습니다. 후임자를 지명하지도 않고 아그레망을 받아서 대사가 임명이 되려 그러면 보통 석 달 열흘 정도는 걸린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지금 중차대한 국익을 앞두고 왜 중, 중요한 대사들을 귀임시키고 후임을 빨리 지명하지 않고 비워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국익을 크게 해치는, 정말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런 작태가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정부에서는 즉각 이 부분에 대해서 지명을 하시고 아그레망을 받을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 시간부로 의원총회는 비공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